1. 세상은 두 개다. 육계 살아있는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 영계 죽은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 2. 영혼과 육신의 기원. 육신은 부모의 정자와 난자가 결합되어 생성되는 생물학적 존재이며 영혼은 신창조주 하나님의 결정체 에너지로 만들어진 불멸의 존재이다. 3. 영혼의 여정. 영혼의 목적지는 천상천국이다. 천국은 지상에서 지상천국이 이루어져야 천상천국이 개방되는 법. 천국의 문은 개방되지 않음을 알 수가 있다. 인간이 수련을 통하여 신의 도움으로 영계와 육계가 하나 될 날을 올 것이다. 남북통일, 종교통일, 세계평화통일이 이루어지는 날에 이루어지겠지. 하지만 천국에 입성하지 못한 영혼은 윤회를 반복하며 다시 육계를 통해 수련의 길을 걷는다. 살아있는 자는 육계에 살고 죽은 자는 영계에 존재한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다. 육신은 부모에게서 왔지만 영혼은 하나님에게서 왔다. 하나님의 결정체 에너지, 그것이 곧 영혼이다. 이 영혼은 불멸이다. 죽은 후에 영혼은 천상천국으로 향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못한 영혼은 다시 돌아온다. 그것이 윤회다. 우리는 모두 천국을 향해 순례하는 영적 존재인 것이다. 영혼의 여정구조도. 인간은 지상천국에서 살다가 고유 사명을 수행 완료하고 천상천국에서 영생하는 불멸의 삶이 인생 정도이다. 지상천국이 이루어져야 천상천국이 건설되는 법. 하여 임시정거장이 임시영계에 머물다 윤회를 하는 것이다. 신영혼의 근원. 육신 생성과 함께 육계에서 살 시작. 죽음 영계 진입. 천상천국 입성 완성. 못 들어간 영혼 윤회 반복. 다시 육계로 환생하여 재현 반복 탕감복귀의 삶을 살아간다.